네, 행복한 TV 오늘 무주장날 왔는데요. 오늘 야채 모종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고추, 호박, 상추 많습니다. 토마토, 오이, 호박. 우리 사장님들이 엄청 바쁘시네.
그리고 저기 저거 오이고추 5개.
담배 상추, 꽃상추, 아사기 상추. 상추도 종류가 많네요.
네.
아따. 뭐 모종이 튼튼하네요. 뭐 또 여주, 작두콩, 또 수세미 모종도 있고요. 아따. 다양한 종류의 모종들이 튼튼하네요. 사장님 많이 파시고요. 대박 나십시오. 좌우에 이렇게 모종들이, 튼튼한 모종들이 꽉 찼네요. 수박 모종도 있고 오이, 호박, 여기도 토마토, 또 옥수수 모종도 있고요. 쪽파, 땅콩 모종 그리고 많습니다. 사과도 무주사과가 지금 예, 무주사과가 제일 맛있죠 이게.
사과 선전 얼마냐? 그렇지, 우리나라에서는 두 번째 가라면 서럽지.
예, 고랭지라서.
무주사과는. 맞아 맞아.
예, 10,000원 이렇게 한 소쿠리 10,000원.
잘하시는구만. 10,000원. 그냥은 못 주고 이제 싹이나 주는겨.
아니요, 지금 사과가 비쌀 때요. 지금 사과가 나오질 않기 때문에 저장용 사과인데, 야, 상태가 지금 이렇게 좋네요.
싹이는 줘. 그냥은 못 주고.
무주사과. 장수사과도 유명하지만 무주사과도 아주 유명합니다. 그냥.
이거 어저께 딴 거라 그래. 어저께 딴 거라.
예. <laughs> 어저께 땄어. 예, 우리 사장님이 어저께 따셨다는데. 하여튼 많이 파시고 사장님이 대박 나십시오. 야, 고추 모종이 크네. 오늘 무주 장날은 그린입니다. 색깔이. 무주는 오늘 파랗습니다. 정말 씩씩한 튼튼한 모종들이 많습니다. 아, 좋은 모종들 골라서 예, 올해 농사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도 까지 모종도 있고.
가지 2개. 네.
안녕하세요. 아, 모종들이 좋다. 잘 키워. 네, 모종들이 아주 씩씩합니다. 채소도 있고. 안녕하세요, 어머니. 잘 지내셨어요?
예.
이건
다 팔았어요, 이제서 와.
시금치 다 팔았어 벌써요?
예.
아이고, 빨리 팔. 쑥을 이렇게 많이 뜯으셨네.
예, 이거 나 쑥 겁나게 팔아서.
쑥버무리랑 요거 해먹으면 맛있는데.
아이고, 이제 와서 물건 많이 뜯어오지.
쑥떡도 그러니까 쑥떡, 쑥국 이게.
다 팔았는데. 저거 바가지 푸는 거 다.
아, 좋네요. 향이 양 쑥향이 좋습니다. 몸에 좋은 쑥 많이 드셔야 합니다.
고사리도 가져오셨고, 예.
다 팔았어, 아저씨. 아이고, 다 팔았는데 왔어.
아이고, 또 이렇게 머위 때 또 이렇게 다 가져오셨고, 하여튼 다 파시고 가셔요.
팔았는데.
예. 여기도 채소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햇양파, 햇감자 뭐 맛있네요. 많이 파세요. <clears throat> 예. 야, 각종 배추, 뭐 미나리, 당근, 오이, 고추 그냥 싱싱하네요. 푸짐합니다. 장 보러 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삼촌, 나는 노.
안녕하세요. 생선어물점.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싱싱하다. 각종 생선, 갈치, 삼치, 고등어 뭐 푸짐하네요. 아구, 참돔도 있네요. 돔, 야, 돔 좋네. 싱싱한 생선 어물전도 있고요. 또 예쁜 꽃가게, 꽃들이 그냥 방긋방긋 미소 짓고 있습니다. 보고만 있어도 행복합니다. 꼭 안 사가셔도 여기 지나만 가도 그냥 젊어지는 것 같네. 안녕하세요. 많이 파십시오. 꽃집의 아가씨들이 너무 예쁘세요. 아이고, 꽃들도 예쁘고 꽃집 아가씨도 예쁘고 이게 행복입니다. 이렇게 꽃 속에 파묻혀 있으면은 안 늙습니다. 무주장날 5일장 풍경입니다. 또 이쪽은 순대골목인데 순대 맛집 지금 손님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네요. 나와 있어요? 아이고, 파도 가져오셨고 얼갈이 배추도 가져오셨네. 아따, 푸짐합니다. 무가 어머니 벌써 나왔네. 이렇게 농사진 거요? 아따, 부지런하시네. 이렇게 한 단에 얼마 돼요?
5,000원이요?
5,000원. 저렴합니다. 쌉니다. 야, 이거 그냥 김치, 알타리 김치 담으면 맛있겠네. 무김치.
아이고, 무거워.
간도 크네. 간도 커. 5,000원. 얼갈이 배추도 5,000원이요, 어머니?
예.
네, 5,000원. 이거 키우려면은 수고가 많이 들어갑니다. 여기도 알타리 무.
네?
아, 좋다, 무.
농사 어머님 직접 지신 거예요?
네.
아, 잘 지셨네.
아침에 뽑아서
아따. 아침에 뽑아 있어요?
흙이 묻었어요.
아이고, 그러니까 흙이 묻었구만. 싱싱하네. 많이 파세요, 어머니. 야, 무주장날. 오늘 사람들이 많이 오셨네요. 여기도 각종 모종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파세요, 아버님. 예.
예, 고맙습니다.
아이고, 상추, 오이, 뭐 다 토마토 모종들이 좋네. 이번 주에 많이 심죠, 사람들이? 예, 이제 썰이 안 내리겠죠?
예, 제법 보는 것 같아. 약하게 하면 괜찮아요.
이제 거의 없을 거예요.
이제 거의 없죠. 지금 이제 이번 주부터 고추랑 이제 다 심어야죠.
예, 이제 고비가 넘어섰어, 오늘.
예. 고비 넘어섰죠. 예, 예. 하여튼 우리 전문가 사장님 말씀이시네요.
예.
이번 주 이제 5월 6, 7, 8, 9, 10에 심어야 될 것 같네요. 예, 여기 무주장 내려오시면 이렇게 모종들이 있으니까 사시다가 예, 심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예, 고생하십시오, 사장님. 예.
아까 생각 어디서 봤는데 내가.
무주장날 전통시장입니다. 이야, 사장님 안녕하세요. 야, 여기 또 약초, 자연산 약초, 용이 약초 사장님 안녕하셨어요? 이건 또 뭐디야? 이건 무슨 싹?
더덕, 더덕이.
이거 더덕 잎? 아따 좋다. 이거 향이 좋은데.
예.
이거 무쳐 먹어도 맛있잖아요.
예.
예.
센 걸로 먹어야 돼.
예, 센 걸로 이렇게 더덕 순. 이거 더덕인가 보네.
예.
예. 야, 더덕 좋다. 더덕 그냥 고추장으로 해갖고 이렇게 찍어 먹어도 맛있고 무쳐 먹어도 맛있고 고기랑 또 구워 먹어도 맛있고. 이것도 더덕이에요?
예.
이야, 이것은 왕더덕이더기네. 이거 와, 이렇게 크네, 이렇게 더덕. 이 용이약초에 오시면 이렇게 더덕, 도라지, 자연산 각종 약초, 버섯 많습니다. 예, 또 온나무, 참온나무, 토종닭에 또 먹는 온나무도 있고.
한 잔 잡수고 가.
예, 한번 찍고 어머님 올게요.
예.
아이고, 그 이제 또 봄 돼서 바쁘셨겠네.
예, 바빴어요.
예, 예. 하여튼 오늘도 고생하십시오.
예.
예, 갔다 올게요.
갔다 오세요.
예. 무주장날 전통시장입니다. 아따, 이쪽 옆에 안녕하세요. 이쪽은 또 이제 순대집, 여기도 매일 왕순대. 그냥 바쁩니다, 사장님이.
예, 여기도 착한 가격 8,000원, 8,000원입니다. 8,000원 순댓국. 정말 맛있는 순댓국 맛집. 지금 벌써 손님이 그냥 가득하시네요. 안에도 계시고 여기 밖에도 계시고. 예, 이렇게 좀 봄이라고 해도 조금 쌀쌀합니다. 예, 뜨끈뜨끈한 국물과 함께 드시면 예, 정말 좋습니다. 여기도 각종 채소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야따, 그냥 뭐 노랗고 빨갛네요. 참외, 오이, 감자, 파프리카, 벌써 빨간 고추도 나왔고요. 야, 뭐 가지, 예, 주키니, 호박, 양배추, 당근, 꽈리고추, 고추, 또 예, 이렇게 마늘종도 있고요. 또 쪽파, 예, 또 햇감자도 있고 하여튼 푸짐합니다. 무주장날 전통시장 여러분 오셔서 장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저렴하게 맛있는 먹거리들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